내 노래, 이런 노래. 방금 그 노래 가사를 지금 들고 있어요.
근데 이거 직접 적어가지고 왔어요?
자, 내 프린터기가 없어서.
멜로디는 좀 신나는데요.
음.
어, 가사말을 보면 약간 서정적이에요.
헉, 생각을 지우려 눈을 감지만 더욱더 선명해지는 그때 그 추억들. 이 가사가 너무 아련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부분이 있으세요?
차창에 남아있는 그때 기억들, 이 부분이죠.
있는 기억들. 어! 김완준 씨에게 개인적으로 추억의 노래가 있다면?
어, 허공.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꿈이었다고.
오!
이거를 제가 어렸을 때 어른들 앞에서 불렀어요.
헉!
동네 어르신들 앞에.
아유, 막 칭찬받고 용돈 받고.
아이고 잘한다 이러면서, 예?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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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사이다 한잔 먹고 아이고 잘한다.
방금 그 노래가 이 가사에 몇 번 나올까요?
방금 그 노래, 여섯 번 나오지 않나요? 방금 그 노래.
아까 코믹하게 선배님 너무 잘할 것 같아요.
어, 어.
예, 예, 예.
방금 그 노래.
와. 자, 제가 추천합니다. 방금 그 노래.
그거는
방금 그 노래.
방금 찌르거든요. 방금 그 노래 가거든요.
어? 아니, 잠깐만, 정해진 동작이 있었나요?
딱, 딱, 딱 가요. 세 번이에요.
어.
우리 임영웅이라는 친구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네.
그 친구는 방금 그 노래 이렇게 불러요.
아, 그래서 접목이 됐구나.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는 아 저렇게 한번 해볼까 했는데 이거 해봤더니 되게 사람이 없어 보여. 내가 하니까. 근데 키가 크니까 걔는 뭘 해도 이쁜 거야. 방금 그 노래 라디오를 꺼보지만 혼자서 불러본다. 방금 그 노래.
방금 그 노래.
좋다.
얼씨구!
올리자. 방금 그 노래. 내릴까? 네. 자, 오늘 먹방의 주인공 바로 홍어입니다.
홍어.
나주 영산포 하면 가장 으뜸인 최고 호남 수산, 전북 수산도 아니고 경남 수산도 아닌 무슨 수산?
음, 음. 홍어 맛집.
호남 수산에
호남수산. 저희 기대해도 좋습니까?
기대해 주, 해, 어, 죄송합니다.
<laughs>
그랬어.
아예요, 아예요.
그게 뭐야?
기대하셔도 되고요.
음, 네네.
예.
홍어, 홍어 <laughs> 기대면 안 돼요. <laughs> 여기에서는 또 매니아 생각 서로 이게 딱 삼합이 맞, 맞, 맞대기.
맞습니다. <laughs>
오늘 사합, 사합으로 가게요. 사합. 네.
김치, 이 빛깔이 막 반들반들한 홍어, 빛나는 홍어에 고기까지.
네. 비주얼이 장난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우리 언제 먹어요? 방!
금, 노, 방, 그, 네.
그! 네. 금! 노! 네.
잠!
우리 철호만 보면 웃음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어.
<laughs> 이 눈빛 보다가 내가 갑자기
아유, 아, 저도 그래. 어.
왜? 왜?
방금 그 홍어.
방, 그, 레, 금, 노, 방.
금, 노, 방, 그, 네, 금, 금.
분들은
와, 이거 소, 소고기가 따로 없네.
아무도 나 안 보니 나 첫 홍어라고.
음.
건배.
아, 네.
저도
근데 <laughs> 왜 이렇게 땀을 흘려요?
음.
왜 그래? 왜 그래요?
강추.
강추.
자, 홍어의 모든 것.
홍어의 모든 것.
자, 다시 한번 유튜브에서
홍어의 모든 것.
을 검색해 주세요.
와, 이거 매력이 있네요. 정말 매력이 있네요.
오, 계속 들어가요?
제가 진짜
매력. 그래서 선배님이 삭힌 홍어처럼 그 꽃 중년의 매력남이란 말씀을 괜히 한 게 아니지요.
꽃 나주까지 와서 힐링을 하는 기분이에요. 예, 폭풍 흡입했어요.
셨어요. 네네.
너무 잘 먹었어요.
하나, 둘, 시작.
셋, 넷. 방금 그 홍어 호남수산 들었지만 입안에 남아있는 그때 기억들 그때 참다홍 아직도 잊지 못해 혼자서 생각한다.
방금 그 홍어
오늘도 먹
먹고 있다.
방금 그 홍어.
오! 자, 다시, 다시.
갑시다. 여기가 바로
트로트 내고향! 방금 그 홍어.
항항항 항항항 항항항. 아따 좋네. 홍어의 모든 것.